남양주를 넘어 대한민국 주거건축 역사에 길이 남을 절대 랜드마크 오남역 서희 스타힐스가 옵니다. 총 삼천사백사십사 세대 미니 신도시급 랜드마크 아파트. 최고 삼십일 층에서 바라보는 웅장한 전경과 파노라마 뷰. 채광과 통풍, 조망을 고려한 특화 설계는 아파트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공간은 깃들여 사는 이의 품격. 남양 위주의 포베이 광폭 설계로 채광과 개방감을 극대화하였고, 기존 이십이 밀리미터 로이 복층 유리를 고효율 창호인 이십사 밀리미터 로이 복층 유리 이중창으로 시공해 외부 소음은 차단하고 냉난방 에너지는 절감하여 언제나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공간 활용성이 우수한 팬트리와 넓은 드레스룸을 적용해 마음까지 여유로워집니다. 에어컨 실외기실엔 열과 진동을 감지해 스스로 작동하는 자동 개폐 실외기 그릴창을 설치하여 화재를 예방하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실외기를 보호합니다. 랜드마크를 넘어 도시의 가치를 높이는 명품 주거공간. 볼수록 귀하고 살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유일무이 주거 명작. 남양주 어디서도 누릴 수 없는 단 하나의 역작. 오남역 서희 스타힐스.